안녕하십니까, 난초호야입니다. 오늘도 10분을 준비하였습니다. 자, 1번 뿌리. 자, 성장 좀 살아있고 뿌리 좋습니다. 뿌리 좋습니다. 벌브도 하나 있고요. 깨끗해. 때도 하나 있고요. 자, 뿌리는 좋습니다. 항산반 1번 뿌리. 1번은 항산반입니다. 까닥지 항산반이고 두 촉이고요. 촉수는 크기는 6.5에 넓이는 0.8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산반이 이렇게 잘 들었습니다. 이렇게 속입장에도 산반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에도 들어가 있고요. 산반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치마잎은 딱 오가져 갖고 있고요. 난초 가닥지입니다. 가닥지 산반. 산반은 잘 들어가 있네요. 전체적으로. 이 안에도 속입장에 산반이 들었네요. 지금 속입장에 안 들어갔는데 더 클 수도 있겠네요. 까닥지입니다. 진청이고요. 여기 보면 엄청 진청의 난초입니다. 1번 까닥지에 항산반 두 촉에 금액은 11만원입니다. 2번 뿌리 좋습니다. 하나도 손색도 없고 좋습니다. 2번 뿌리 3반. 자, 2번 뿌리 좋습니다. 2번도 까닥지 3반입니다. 3반이고요. 한 촉에 크기는 7cm, 넓이는 0.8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산반에 전체적으로 잘 들어있습니다. 이것도 속입장까지 잘 들어가 있고요. 진청에 산반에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난초도 딱 오가지고 전체적으로 잘 들어가 있네요. 난초가. 아, 이거는 좀 약간 항색이 뜨는데 항산반을 갈지 그러나 뭐 갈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햇볕을 받아봐야 알겠지만은 산반은 햇볕을 받으면 항으로 가는 게 많습니다. 백에서 항으로.
2번 까닥지에 3반 한 촉에 금액은 8만원입니다. 3번 뿌리 좋습니다. 깨끗이 좋네요. 3번 뿌리 좋습니다. 3번은 이것도 까닥지에 까닥지라 해야 되나 단엽성이라 해야 되나 잘 모르겠는데요. 노코입니다. 두 촉이고요. 촉수는 두 촉입니다. 크기는 4.5에 넓이는 0.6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노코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도 호줄이, 엄마 쪽에는 호줄이 잘 가 있고요. 이쪽에는 노코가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 요 엄마 촉하고 신화촉하고 크기가 비슷하네요. 그리고 딱 오가져 갖고 배골이 딱 있는 난초입니다. 이것도 약간 이쪽에는 약간 황색이고요. 이자는 더 진하게 나는데 흰색 약간 그런데 지금 색깔을 받으면 어찌 될지 모르겠습니다. 난초는 엄청 진층에 딱 오가져 갖고 두아목꽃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엄마촉도 두아목꽃이 되어 있고 신화촉도 두아목꽃이 나오고 노코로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 3번 까닥지에 놓고 두 촉에 금액은 10만원입니다. 4번 뿌리. 4번 뿌리 약간 탄현상이 있습니다. 그런 성장점 다 살아있네요. 살아있고 벌브도 있고요. 약간 탄현상이 있습니다. 그 난초는 조합에 있네요. 탄현상이 있습니다. 약간 사는 데는 아무 지장 없고 좋네요. 뿌리. 4번. 4번은 정통 항산반입니다. 항산반이고요. 한쪽에 1벌브 있고요. 크기는 5.5에 넓이는 0.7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전체적으로 난도 여기가 딱 좁아져 있는 거 보시죠? 여기 보시면 딱 좁아져 있고, 심화잎도 딱 오가져가 둥근 배너로 있고요. 난초가 항산반에 이런 식으로 산반이 잘 묻혀 있습니다. 속입장까지 다 묻혀 있고요. 산반에 전체적으로 반 이상 잘 들어가 있네요. 그래서 조금 더 크면 산반, 그래도 산반은 잘 소멸되지 않는, 제가 봤을 때 종자이네요. 자, 산반 반 이상 쫙 올라오고 있네요. 까닥지입니다. 4번 항산반 한촉의 1벌브에 금액은 10만원입니다.
5번 뿌리. 아, 깨끗이 좋네요. 5번 뿌리도 깨끗이 좋습니다. 이것도 노코입니다. 자, 깨끗이 좋습니다. 5번은 3반 노코입니다. 두 촉이고요. 크기는 10cm, 넓이는 0.6입니다. 근데 이거 한번 보십시오. 금계로 갈 수 있는 난초인데, 요 신화에도 이런 식으로 금계로 갈, 요 색깔만 좀 노래주면 금계라고 할 수도 있는 종자입니다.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여기는 선이 쫙 놓고 선이 쫙 꺼져 있고요. 진청에 이런 식으로. 아, 이거는 확실히는 제가 말씀을 좀 드리기가 힘든데, 이런 식으로 항색으로 가면 완전 금계로 빠질 것 같네요. 자, 여기 보시면 끝에도 약간 항색이 들어가 있지요. 노코는 정확하게 노코인데 지금 쫙 켜면 딱 한번 보십시오. 여기만 살짝만 여기만 보십시오. 여기는 치마잎이 노코로 들어가고 약간 금색으로 색깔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신화에 잘 보시면, 자, 난초는 금계로 갈 확률이 많습니다. 여기 치마잎을 잘 보십시오. 자, 5번 3반 놓고 두 촉에 금액은 10만원입니다. 6번 뿌리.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성장금 다 살아있고요. 좋습니다. 난초도 엄청 좋은 종자입니다. 자, 좋습니다. 6번. 6번은 소반입니다. 아, 또 난초 좋은 게 나왔네요. 두 촉에 크기는, 엄마촉 크기는 17에 1cm입니다. 그리고 여도 여기 1cm입니다. 두께는. 자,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자, 색깔이 엄청 잘 들어갔습니다. 그것도 노란색이 확실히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 자, 백월도 똥실한 밴도 약간 똥실한 밴이고요. 자, 엄청 발전을 했네. 색깔 보십시오. 색깔. 이게 약간의 호피무늬는 아니고 소반입니다. 소반. 소반인데 와, 색깔이 좀 멋지게 들어갔네요. 전체적으로. 아, 멋집니다. 6번 소반 두 촉에 금액은 20만원입니다. 20만원. 7번 뿌리 약간 탄현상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는 데는 아무 지장 없고 탱글탱글 합니다. 자, 보시면 사는 데는 아무 지장 없겠네요. 자, 좋습니다. 약간 탄현상이 있습니다. 호중투라 해야 되나 압성중투, 호중투가 맞겠네요. 압성호라 해야 되나 모르겠습니다. 압성호 한쪽에 1신화 있고요. 크기는 17cm, 넓이는 0.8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엄마 쪽에 이런 식으로 잘 색깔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신화 쪽에 한번 보십시오. 신화 쪽에도 잘 색깔이 잘 나오고 있네요. 전체적으로. 여기 뭐 여기도 터져 있고 노코로 갈지 이것도 약간 어문입니다. 어문 이런 식으로 호가 잘 들었고요. 뭐 노코로 갈지 뭐 호로 갈지 저는 이 난초 속만 알겠지요. 그리고 난초는 이 큰 사이즈가 일단 신화가 잘 나왔네요. 딱 옹가져 갖고 신화가 잘 나왔어요. 좋게 색깔도 잘 들었고요. 신화에도 색깔이 잘 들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색깔은 잘 들어가. 엄마 쪽이 좀 못생기고요. 신화 쪽은 좀 발전 많이 해갖고 딱 오가져 갖고 나오고 있네요. 자, 호중투 한 촉에 1신화에 금액은 7만원입니다. 7만원. 8번 뿌리 세 가닥입니다. 네 가닥에는 네 가닥, 네 가닥 성장점 다 살아있고 사는 데는 아무 지장 없겠네요. 자, 처리도 잘 돼 있고요. 자, 전진입니다. 중합이라 해야 되나 호라 해야 되나, 중합 난초는 엄청 좋네요. 8번 압성 중투로 해야 되나 까닥지입니다. 한 촉이고요. 크기는 6.5에 넓이는 0.9입니다. 강엽입니다. 자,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약간 줄라사는 있습니다. 약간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조금 더 크겠네요, 크기는. 그런데 짝배네, 찌그러진 짝배네. 난초는 엄청 좋아 보이네요. 이거 보십시오. 이쪽에도 약간 삐뚤어지고 호중투로 해야 되나, 이런 식으로 잘 들어, 중투는 잘 들어가 있습니다. 호는 전체적으로 여기 보시면 잘 들어가 있습니다. 치마 잎에도 딱 오가져 갖고 잘 들어가 있고요. 잎도 강엽에 약간 강엽이 되는 게 약간 줄라사도 있는 것 들어 있는 것 같고요. 자, 난초는 좋아 보이네요. 자, 8번 압성 중투 까닥지에 압성 중투, 아이고, 중합 중투 까닥지 중합 중투 한 촉에 금액은 9만원입니다. 9번 뿌리, 다 살아있고요. 성향금 다 살아있고 좋습니다. 자, 벌브도 좋고요. 자, 난초도 뻣뻣하게 서반식으로 잘 들었네요. 자, 엄마 촉도 잘 들고 뿌리는 좋습니다. 9번은 소반입니다. 소반입니다. 까닥지 소반이고요. 두 촉에 크기는 7cm에 넓이는 0.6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난초가 작지만한도 엄청 좋은 종자입니다. 종자는 자, 여기 보시면 전체 다 색깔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서반식으로도 들어가 있고 서반식으로 들어가 있네. 서반 식으로 색깔은 전체적으로 까닥지에 이 두 촉이지만 까닥지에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 이 난초도 아직까지 속장이 안 빠지고 조금 더 컸고요. 커도 이거는 까닥지기 때문에 요 백올도 요 오가져 있고요. 전체적으로 이거 보십시오. 이것도 오가져 있고 난초가 엄청 좋습니다. 이거는 잘 키워갖고 진짜 꽃도 안 봐도 되겠고 엽에도 되고 꽃도 봐도 될 정도로 까닥지에 이거 보시면 난초가 엄청 멋지네요. 아, 제가 봐도 작지만한도 멋지네. 자, 9번 소반 두 촉에 금액은 10만원입니다. 10번 뿌리 성향 좀 살아있고 뿌리도 괜찮네요. 자, 이것도 노코입니다. 자, 좋습니다. 뿌리도. 오늘은 전체 다 뿌리가 다 좋네요.
10번. 10번은 3반 노코입니다. 까닥지 3반 노코고요. 두 촉이고 크기는 5.5에 넓이는 0.6입니다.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색깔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 한번 보십시오. 완전 까닥지에 이런 식으로 노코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야, 이것도 모르겠습니다. 금계로 갈지 안 갈지는. 근데 3반 노코가 잘 들어가 있죠. 전체적으로. 여기도 3반 노코가 잘 좀 들어가 있었고요. 여기도 또 치마 옆으로 잘 들어가 있었는데 여기는 더 잘 들어가 있네요. 이런 식으로 덜미 있고 3반 노코입니다. 종자는 엄청 좋네. 까닥지에 까닥지 밴입니다. 까닥지 밴. 자, 보십시오. 까닥까닥합니다. 까닥까닥. 자, 까닥지 밴입니다. 10번 3반 놓고 까닥지에 두 촉에 금액은 11만원입니다. 이걸로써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하고 전체 다 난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나 문자로 꼭 부탁하고요. 난초호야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눌러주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